요즘 뉴스 보셨죠? 금값이 순식간에 폭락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사상 최고가였는데 하루아침에 푹 꺼졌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고. 누가 방아쇠를 당긴 거냐고. 오늘은 바로 그 진짜 주범, 금시장을 뒤흔든 영국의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 금을 사두고 마음 놓고 있던 김 씨는 며칠 만에 가격이 폭락하자 깜짝 놀랐습니다. 온스당 금값이 빠지면서 환산가로 수십만 원이 증발한 겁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채권이라도 살걸. 금이 이렇게 흔들릴 줄 몰랐어요. 그의 불안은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도 같은 날 이티에프를 대량으로 판 투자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한 번의 실수가 전 세계 금값을 흔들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런던 금융가에서 일하는 한 자산운용사는 고객에게 이제 금은 고점입니다 라며 매도를 권했습니다. 금리 인하가 늦춰질 거라는 전망이 퍼지자 투자자들은 금 대신 채권으로 옮겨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런던의 금 이티에프에서만 수십 톤의 실물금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실제로 금고 문이 열리고 금괴가 시장으로 흘러나간다는 뜻이었습니다. 결국 이 대규모 매도가 세계 금시장을 강타했습니다. 불과 이틀 만에 수년 만에 폭락이 일어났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서울의 한 금은방 사장은 손님이 뚝 끊겼다고 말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금을 팔려는 사람들만 몰렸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금값이 이렇게 급하게 떨어질 줄은 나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건 조정이지 폭락이 아닙니다. 그 말처럼 이번 하락은 단순한 실수와 심리적 공포가 만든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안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값 급락의 진짜 주범은 단순한 투자 심리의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런던의 금 이티에프 시장이었습니다. 이티에프는 종이 위의 숫자가 아니라 실제 금괴를 기반으로 운용되는 상품입니다. 투자자들이 한꺼번에 매도하면 그 금괴가 실제로 풀립니다. 그 금이 시장에 쏟아지면 공급이 늘어나고 가격은 순식간에 떨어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국에서 발생한 대규모 순매도로 인해 단기간에 금값이 붕괴됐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닙니다. 우리의 노후 자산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고음입니다. 왜 이런 실수가 나왔을까요? 첫째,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였습니다. 영란은행과 유럽중앙은행이 금리를 쉽게 내리지 않을 거란 전망이 나오면서 채권의 매력이 급등했습니다.
둘째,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자 연기금과 기관들이 금을 던지고 채권으로 이동했습니다. 셋째, 금값이 너무 많이 오른 탓에 차익 실현 욕구가 폭발했습니다. 결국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터지며 런던 시장에서 대규모 매도가 쏟아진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 하락이 앞으로의 추세 변화를 뜻할까요? 전문가들은 대부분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이번 사태는 강세장 속의 일시적 조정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금값을 끌어올리는 구조적 요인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인 부채 폭증, 통화가치 하락 우려, 중앙은행의 금 매입, 지정학적 불안 같은 것들이죠. 즉, 런던의 실수는 잠시 흔들렸을 뿐 금의 근본적 가치는 무너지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명확합니다. 첫째, 금값 하락에 당황하지 말고 시장 데이터를 차분히 살펴야 합니다. 특히 세계금협회가 발표하는 런던 이티에프 자금 흐름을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곳의 매도가 멈추고 순매수로 돌아서는 시점이 반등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파운드화의 움직임을 함께 보세요. 영국 통화 가치가 불안정할 때마다 금 자금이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셋째, 금리 흐름을 읽어야 합니다. 금은 이자를 주지 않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가 살아날수록 금값은 다시 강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큽니다. 즉, 금리를 보고 금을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태도는 이것입니다. 공포에 휩쓸리지 말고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금은 단기 수익의 도구가 아니라 불안정한 시대를 견디는 방패입니다. 단기 조정에 팔고 나간 사람은 후회하지만 흐름을 믿고 분할 매수한 사람은 결국 웃습니다. 당신의 자산은 뉴스보다 길게, 공포보다 깊게 바라봐야 합니다. 지금의 금값 하락은 위기가 아니라 점검의 기회입니다. 영국의 실수에서 배워야 할 건 시장의 변동성이 아니라 투자자의 태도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금값을 흔든 건 런던의 실수였지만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선택은 여전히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흔들릴 때마다 기회를 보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위기를 이깁니다. 이번 금값 폭락은 단순한 뉴스 한 줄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세계 금융시장에서 금이 얼마나 민감하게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실험이었습니다. 특히 영국 런던 이티에프 시장의 한 번의 실수가 어떤 도미노를 만들 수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단순합니다. 금의 가격은 단기 변동보다 더 큰 구조적 힘에 의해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즉, 지금의 급락은 끝이 아니라 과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과정이라는 말 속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흔들림 속에서 기회를 잡는다는 것이죠. 이제 전문가의 관점에서 구체적인 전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금의 방향은 단기 데이터보다 거시 흐름에서 읽어야 합니다. 금 가격은 이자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리는 금의 적이기도 하고 친구이기도 합니다. 시장이 금리 인하를 기대할 때 금값은 오릅니다. 반대로 금리 인하가 늦춰지면 금값은 일시적으로 흔들립니다. 이번 영국발 급락 역시 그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뉴스에 휘둘리지 말고 미국과 영국의 금리 정책을 꾸준히 관찰해야 합니다. 연준이 속도를 늦춘다면 금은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금 이티에프의 자금 흐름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세계금협회가 매주 발표하는 런던 이티에프 순매수, 순매도 데이터를 보면 시장 심리를 읽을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 자금이 빠져나가면 단기 조정 가능성이 크고 자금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면 바닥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급락은 영국 시장의 구조적 특징이 만든 결과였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유심히 봐야 합니다. 한마디로 금시장의 체온계가 바로 런던 이티에프입니다. 셋째, 파운드화와 달러의 움직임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파운드화가 약세일 때 영국 투자자들은 해외 자산을 줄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금 이티에프 매도가 발생합니다. 달러가 강세로 돌아설 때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달러와 파운드, 이 두 통화의 방향성은 금값의 미묘한 변화에 선행 신호를 줍니다. 넷째, 금을 단일 자산이 아닌 포트폴리오의 균형추로 봐야 합니다. 금은 수익을 내기 위한 종목이 아니라 위험을 줄이기 위한 자산입니다. 주식, 채권, 현금, 금 이 네 가지 축의 균형이 무너지면 위기에 취약해집니다. 특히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기에는 금의 역할이 커집니다. 금은 환율 위험을 막아주고 인플레이션의 파고를 완화시켜줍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급락한 시점은 오히려 포트폴리오에 금을 천천히 늘려갈 시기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장기 관점에서 금을 바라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금은 단기 거래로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금은 시간이 쌓여야 가치를 증명하는 자산입니다. 이번 급락이 있었던 지난 열흘 동안 단기 투자자들은 공포에 팔았지만 장기 투자자들은 오히려 기회를 봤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금값은 급락 후 평균적으로 석 달 안에 이전 수준을 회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시장이 조정 이후 다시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일시적인 하락에 흔들리지 마세요. 여섯째, 중앙은행의 금 매입 추세를 눈여겨보세요. 세계 각국 중앙은행들은 여전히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달러 의존도를 낮추려는 전략 때문입니다. 이건 단기적인 유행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입니다. 즉, 개인이 금을 팔고 있을 때도 국가들은 금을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금의 바닥이 멀지 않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금에 투자할 때는 언제보다 어떻게가 중요합니다. 한 번에 몰아서 사는 방식은 가장 위험합니다. 분할 매수로 접근해야 합니다. 한 주 한 달 일정한 금액으로 꾸준히 사들이는 습관이 가장 현명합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기법이 아니라 리스크를 줄이는 생존 전략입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기일수록 분할 매수의 힘이 커집니다. 이 모든 전략의 핵심은 시간입니다. 시장은 늘 빠르게 움직이지만 진짜 수익은 느린 사람에게 갑니다. 지금의 금값 급락은 공포가 아니라 공부의 기회입니다. 왜 영국에서 이런 실수가 나왔는지, 어떤 데이터가 시장을 흔드는지 그 과정을 이해하면 다음 위기에서는 분명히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번 급락을 위기로 보셨나요? 아니면 기회로 보셨나요? 노후 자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남들이 불안해할 때 냉정하게 보는 눈을 갖는 겁니다. 영국의 실수는 잠시의 흔들림이었지만 우리에게는 큰 교훈이 됩니다. 금은 여전히 세상의 불확실성을 버텨내는 가장 오래된 자산입니다. 세상이 흔들릴수록 금은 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믿는 사람이 결국 노후를 지켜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금값 폭락, 일시적 조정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함께 생각하고 배우는 공간이 바로 이 채널이니까요.